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산이 유학산입니다. 도봉사라는 절이고요. 이 유학산은요, 예전부터 전쟁이 아주 치열했고요. 그러므로 인해서 기운이 강한 곳이라고 소문이 많이 나 있습니다. 유학신당은 유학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오늘은 음, 음력 구월에 또 날과 시를 잡고 굿과 치성을 의뢰하는 가중들을 위해서 기도를 왔습니다. 음력 구월에는요, 또 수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수능시험을 치는 가중, 어, 수능의 고득점과 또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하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릴 거고요. 그리고 굿과 치성을 잡은 가중은요, 조상님전 신령님전 협의를 잘 받아가지고요, 어, 재수를 받고 어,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기운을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력 구월에 햇살이 나는 시점에 어, 집안 대대로 세존 할머니를 또 모시는 가중은 이 세존 할머님 앉은 자리가 편안을 해야 그 가중이 또 일들이 잘 풀려가고요. 금전, 건강, 가정 모두의 또 소원 성취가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유학신당을 믿고 항상 따라주시는 모든 신도님들, 항상 산과 들과 바다로 다니면서 신도님들 가중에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용한기운 많이 많이 받아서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성물 받기를 기도 잘 드리고 갈게요. 항상 어 우리 또 방송을 보시는 손님들, 구독자님들 편안한 마음으로 전화 주시고요. 또 인연이 된다면 성심을 다해서 빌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소원 성취하세요.